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칸TV 칸입니다. 자, 오늘 리뷰해볼 차량은 여기 있는 새 차량이에요. 먼저 소개할 차량은 2020년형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차량입니다. 캐딜락은 뒤에가 이렇게 쫙 그어져 있어요. 보이시죠? 이렇게 캐딜락은 좀 고급적이라 제 스타일에는 좀 맞아요. 캐딜락 좋아하시는 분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 봅시다. 소리가 SUV다 보니까 좀 강력한 소리가 나네요. 맞죠, 여러분? 한번 제동 영역 봐볼까요? 아, 이거 근데 풀옵션 아니고 이거 제동 영역 없이 대리점에 가가지고 제동 그거 요새 차들에 있는 기능 제동 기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뭐야? 뒷빵빵 누구야? 왜 칸이 공격이 있어? 있는 것 같아요. 자, 봅시다. 소리 들리시죠? 네, 다시. 캐딜락은 이런 소리군요. 후진으로. 뭐지? 멈추질 않아. 네, 이렇게 캐딜락 2020년 거 한번 시승해 봤고요. 그 다음 거 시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 거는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2021년형이죠. 이게 한국 판매는 안 됐었어요. 그때 2021년에 아닌가? 아무튼 그랬었어요. 자, 먼저 앞에 보면은 그거 옛날 거보다 더 바뀌었다는 걸 확실히 알 수 있죠. 이쪽에 원래 뒤에 브레이크 밟으면 나오는 등이 있어요. 그게 없어졌고, 그리고 앞에는 완전 풀 체인지가 됐어요. 이쪽으로 일자로 되어 있었는데 이번에는 여기 밑에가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어요. 한번 운전해보도록, 시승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좌회전. 저기요, 사람이 왜 나와? 아니, 갑자기 차가 지나가는데 사람이 나와서 그냥 사람 치기. 뭐야? 네, 오늘은 역시 그린빌 세상은 맨날 사고가 났습니다. 한국인은 별로 없어요. 근데 여기는 한국이 있어요. 근데 에스컬레이드가 SUV잖아요. 대형 SUV. 그래가지고 속도가 조금 느린 것 같아요. 여러분들 럭셔리 패스 괜히 돈 날리고 싶으면 사시고 안 날리고 싶으면 사지 마시고요. 그냥 이럴 바에는 스포츠 패스나 그거를 사요. 럭셔리 패스가 아니라 뭐더라? 아, 전기 패스 지르는 게 나아요. 왜냐면 그거 뭐지? 럭셔리 패스는 람보르기니도 있기는 있지만 대부분 다 물려 터졌어요. 그래가지고 웬만하면은 유튜버들이 다 럭셔리 패스 사지 말라고 하시는데 저는 사고 싶어서 샀습니다. 근데 진짜 전기 패스는 돈 쓸 때 활용하면 돼요. 럭셔리 패스 그냥 생각할 때 쓰면 되고요. 자, 여기까지는 이제 캐딜락이었고요. 그 다음 차량 바로 BMW죠. 네, BMW 뭐더라? 이게 제가 BMW랑 다 똑같아서 이름은 모르는데 이 차는 일단 BMW 거고요. 한번 일단 성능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 외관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P를 해야 되겠네요. 네, 외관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앞에는 이렇게 뭔가 뭐라 해야 되지? 아무튼 이런 식으로 모양이 돼 있고요. 대각선으로 이렇게 가다가 꺾어졌네요. 여기는 마찬가지. 여기에다가 조금만 더 크면 돼지 콧구멍 디자인 M4. 뒤에는 아무튼 이렇고요. 뒤에 브레이크 밟아보면 진짜 예뻐요. 이렇게 보이시죠? 잠시만요. 라이트 꺼볼게요. 자, 예쁘죠? 브레이크가 확실히 예뻐요. 다른 회사에 비해서. 자, 그러면 일단 주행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뭐지? 그건가? 센서? 아, 이게 센서였구나. 자, 다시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앞으로 가다가 브레이크 밟았는데 도저히 안 되겠다. 약간 좀 가네. 네, 이렇게 멈추지만 사람들이 다 제 차 보고 몰려옵니다. 근데 에스컬레이드가 SUV다 보니까 좀 느려 터져가지고 이거는 거기에 비해서 빠른 편이죠. 혹시나 모르니까 살짝 샤랄랄랄랄라. 뭐지? 걸렸다. 그냥 엑셀 밟아. 어른 여러분은 절대로 따라하지 마세요. 어린이 여러분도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따라하지 마세요. 이거 게임이니까.
자, 제가 드리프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에스컬레이드, 잠시만요. 대리점에 가서 다시 하자. 후진 디로디로리로, 디로리로리로리로리. 와! 뭐지? 와, 돼지 콧구멍 디자인이다. 우와, 돼지 콧구멍. 뭐야? 총소리가 왜 들려? 아, 잠깐만. 살려고 온 게 아닌데. 자, 에스컬레이드 2020년식 에스컬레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식 짜라라라 타볼게요. 이것도 드리프트 해보기 위해서는 밖으로 나가야 합니다. 속도가 좀 빠르지 않아서 드리프트하기 조금 어려운 것 같네요. 그래도 저희에겐 이게 있지 않습니까? 프로젝트. 이거 110인가? 그 정도까지 맞출게요. 일단 맞췄습니다. 이렇게 프로젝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안 긁어서 그런가? 아무튼 여기까지 2020년 에스컬레이드고요. 이거는 이제 에스컬레이드 2021년형식이죠.
자, 다시 풀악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차로 곧 가면은 봤기 때문에 역시 제가 원하는 장면이 나오네요. 우와, 와, P인데도 이렇게 갈 수 있다고. 그린빌 이거 버그 고쳐야 되겠는데? 오프로드. 자, 일단 여기까지 칸TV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빠이! 아, 근데 이거 사고 싶다.